오. 이야. 박수, 박수.
맛있게 드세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 여기는 부산 연산동 참가자미회를 예술로 승화시켰다는 집을 찾아왔습니다. 이름하여 독도 참가자미 회. 참가자미 전문점이었는데요. 수족관엔 참가자미가 한가득. 그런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눈이 마주치니 안쓰럽기도 하고 내심 감사하기도 했습니다. 이게 바로 인간의 이기심, 개똥철학 집어치고 들어갔습니다. 홀은 아주 깔끔했고요. 저희는 내실에 안내받았습니다. 근데 가는 도중에 다른 손님의 회를 만났는데요. 이게 바로 참가자미 회라굽쇼. 럴수럴수 이럴수가. 지금부턴 쭉 보시겠습니다. 진짜로.
실례합니다. 잠깐만요.
네.
이거 조금 당겨 주셔야 됩니다.
네.
뭘로 드릴까요?
아, 저기 삼 인으로 주시겠어요? 요. 야.
이거는 장어 뼈튀김이에요?
아니요, 우린 장어 안 캐요. 가자미 뼈튀김.
아, 가자미 뼈.
가자미뼈, 두부김치, 생선.
슈, 슈. <laughs> 받으시오. 짠. 아, 시원하다. 와. 꼬들꼬들.
음, 꼬들꼬들하네.
기름장에. 슝. 음. 나, 알. 가자미 알. 이건 뭐예요?
무침에, 무침에 미역국.
야채 무침. 미역국. 장어뼈는 먹어봤어도 이것도 이렇게 먹는구나. 바삭바삭. <laughs> 음. 우. 띠용. 이. 잡채. 우후. 가자미 회무침. 대선. 대선을 앞두고 대선. 짠. 이. 초밥도 띠용.
음.
숭어 같다? 생긴 게?
음.
숭어 초밥.
회가 쫀득쫀득한데요?
음. 우와. 오.
네, 감사합니다.
이야. 박수, 박수.
맛있게 드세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음. 띵. 오. 뱃살 먼저. 오. 욕심쟁이 아니야?
<laughs>
음. 음. 야. 참가자미의 새로운 발견인데 이거. 또아리를 딱. 음. 음! 음. 아껴 먹으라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자, 자, 이거 건배.
음.
띠용. <laughs> 이런 거 이거.
여기다가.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Little red wagon painted blue. Skip to my Lou, my
와사비와 간장.
음.
콧노래가 절로 나오네.
음.
음.
Skip to my Lou, my darling.
깝치네. 음. 이야, 이렇게 쫀득쫀득할 수가 있나?
이 회를 기름장에 찍어서 먹으면 또 고소하다 그러거든.
음.
음.
브라보다, 브라보.
음.
<laughs> 난 전복 하나.
Lou, skip to my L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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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u, skip to my Lou, my darling.
전복도 하나. 음, 와, 홍어. 탱글, 탱글. 자, 자, 음, 우. 뱃살 하나 올리고, 자, 올려서, 장, 된장까지. 슉. 오, 이, 음, 왜요? 이야, 튀김, 야우, 음, 꽈리고추, 고구마, 띠용, 띠용. <laughs> 음. 아, 네, 건배, 짠. 응? 맞습니까? 오, 가자미. 야, 반찬 또 이렇게. 우, Thank you. 아, 응? 하나, 슝, 샤브샤브로 하나. 슝. <laughs> 야, 조기 한 마리씩. 음, 와, 짠.
뜯어야죠. 음. 음. 나머지 회는 포장.